안녕하세요, 더프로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특가를 알려주는 더프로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은 갤럭시 워치 쓰리 버즈 라이브 저렴하게 구입하는 방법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특가 구매 링크는 영상하단 더보기란 네이버 카페를 통해 확인 가능하니 많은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카페에 있는 글을 보면 이렇게 제가 적어놨습니다. 특가 링크 요거 클릭하시면 지구로 넘어갑니다. 한번 클릭해보도록 할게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나와있는 워치 쓰리 클릭하면 워치 쓰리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워치 쓰리는 두 가지 종류를 판매하고 있는데요. 사십오 밀리미터의 경우 사십이만 오천칠백 원, 사십일 밀리미터 같은 경우 삼십팔만 육천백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색상 같은 경우 Mystic Black, Mystic Silver, Mystic Bronze, Mystic Silver 요렇게 색상이 두 개로 분류되고요. 혜택 같은 경우에는 유브이 살균 무선 충전기 요거 증정합니다. 그리고 보호필름도 이 매 증정한다고 합니다. 추가적인 혜택으로는 워치 아이템 액세서리 삼만 원 할인 구매권을 증정합니다. 여기서 이제 스트랩 바꾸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유료 워치페이스 십 종 무료 다운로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공되고 있으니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자체에서 이벤트를 하고 있죠. 후기를 남겨주시면 갤럭시 워치 쓰리 소감을 들려주세요. 지에스 이십오 오천 원 상품권을 증정하고 있습니다. 제품 같은 경우에는 물량이 매우 넉넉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가지 제품들 전부 다 구매 가능하시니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알려드릴 제품은 갤럭시 버즈 라이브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십칠만 팔천칠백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요거는 역대 최저가는 아니죠. 최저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자주 올라왔을 텐데 그때는 최저가로 십오만 원, 십육만 원 이 정도로 구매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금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색상 같은 경우에는 Mystic Black, 화이트, 그리고 브론즈 세 가지 색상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다만 요런 모양 싫어하시는 분들은 갤럭시 버즈 플러스도 훌륭한 이어폰이기 때문에 갤럭시 버즈 플러스 특가 보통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 하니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갤럭시 버즈 라이브 그리고 갤럭시 워치 쓰리 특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런 액세서리 특가는 보통 잘 안 올리는데 유튜브에 댓글에서 한 분이 요청해 주셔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쿠폰 받으셔서 직접 구매하시면 되고요. 스마일클럽 같은 경우에는 추가 할인 혜택과 적립 혜택, 스마일클럽 카드 같은 경우에는 무이자 할부 그리고 추가 적립 혜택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화상품권을 구입하셔서 구매를 하신다면 문상신공 혜택까지 더 누리실 수가 있겠죠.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더프로였고요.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